이미 스마트폰이 탄생하고 있던 시점인 2008년에 폴더블 스마트폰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러한 뉴스들이 많이 등장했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 맞니?
네.
연휴를 앞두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연휴 때 뭐 하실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안 할 생각인데. 엄마 보러 가려고. 근데 엄마를 한 2달 정도 못 봤거든?
아, 진짜요?
엄마가 아들 잃어버린 줄 알아.
가까운 데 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가까운데 못 봐.
자주 찾아뵈셔야죠.
고향 안 내려가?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최근에 댓글에서도 그렇고 중국의 그 헝다그룹 관련해서 되게 이야기가 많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 비관론자 쪽으로 가면은 이걸 서브프라임 모기지까지 연결시키시는 분이 있어요. 거의 그런 거 아니냐.
사실 금액 자체는 충분히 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내용이긴 한데,
거기에 큰 금액에 부동산 관련된 거라고 하니까 이제 아마 그게 좀 연관이 되신 것 같아요. 딱 그냥 담백하게 핵심만 말하면은 이게 그 정도 파급력이 있을까요?
그 정도 시장 충격을 줄 수는 없는 것 같다. 예전에 우리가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 때문에 다시 한번 불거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거의 초입선상에서 헝다그룹 이슈가 나온 거라 그러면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요소다. 금액을 떠나서. 근데 다만 그렇지 않고 헝다그룹 자체로만 시장에서 이슈가 되었을 때는 그 정도 파급력은 없을 것 같다. 아마 미국의 어떤 행보가 훨씬 더 중요한 형태를 띠지 않을까. 왜냐면 헝다그룹, 텐센트, 알리바바 전부 다 중국이 의도해서 규제했고 일부러 성장률을 어느 정도 떨어뜨렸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형태의 규제를 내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막 엄청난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럴 필요는 아직 없는 것 같다. 왜냐면 지금 2021년이잖아. 근데 2023년에는 시진핑의 연임 결정이 되는 시기인데, 그러니까 시진핑 입장에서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는 거지. 그러면 시진핑이 23년까지 중국 경제를 밀어붙여야만 자기의 연임 이슈에서 가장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연말부터 23년까지 계속 중국 경기는 성장률을 끌어올리는 쪽으로 아마
그런데 중국은 사실 국민 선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당에서 뽑잖아요.
그치.
그럼 사실 뭐 미국이나 대한민국 같이 선거 민주주의 국가일 경우 그 논리가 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중국에서는 안 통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중국은 이제 간부들의 이해관계겠지. 북방계 쪽, 남방계 쪽의 기업가들의 이해관계, 그리고 정치권 인사와의 이해관계가 다음 연임에서 뭐 중요한 이슈, 그런 내용들이 아마 이번 헝다그룹 이슈에서 조금 우리가 배울 만한 점,
조금 더 정리하자면 그럼 이 헝다그룹 이슈가 한국 주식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거의 뭐 부도는 기정사실화 된 것처럼 리포트가 나오던데 그럼 부도가 났을 때 한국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까요?
아마 그렇진 않지 않을까.
그렇진 않지 않을까면 뭐죠?
그렇지 않지.
네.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다.
네.
그렇지 않을 거라고 이미 생각하고, 다만 그게 이제 경기 성장률에 저해하는 요인이라 그랬을 때는 중국을 포함해서 신흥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다만 그게 아니고 지금 시진핑이 2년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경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속도감 있게 진행할 때 한국 시장은 어쨌든 지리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항상 중국의 성장률과 국내 제조업체들이 매우 깊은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찾아올 수도 있다. 근데 다만 그걸 미국이 견제하기 시작하면 또다시 추풍낙엽처럼 떨어질 거고, 과거의 무역전쟁 때처럼.
네. 오늘 두 번째 주제는 오늘 현대중공업이 또 상장을 했잖아요.
그치.
엄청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고 몇 번을 말씀을 하셨지만 한국조선해양을 이제 돈깡님께서 많이 얘기하고 직접 포트폴리오에 담으신 걸 아니까 이제 구독자분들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응. 응. 저는 그때도 얘기했듯이 1년, 2년을 보고 들어간 게 아니라 조선의 사이클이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담아가려고 한다. 그 시간은 5년이 될 수도 있고 빠르게 찾아오면 좋겠지만 굉장히 긴 시계열 안에서 지켜보고 싶다라는 것. 현대중공업이 오늘 상장했는데 하나의 대외적인 요건이 시장에서 사라졌다. 가장 큰 요인이 아마 뭐 선박단가랑 현대중공업의 중간지주사 이슈, 그리고 대우조선과의 합병, 그 정도인데, 아마 대우조선과의 합병 이슈가 처리될 때 조선 전체적으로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
그 이유는 단순한 실적이나 어떤 수주가 아닌 외부 변수가 지금 너무 많은데 그게 다 사라졌으니까 그게 되든 안 되든 그냥 빨리 결판이 나야겠네요.
그런 것 같아. 근데 된다 그러면 대우조선해양은 뭐 단기적으로라도 많이 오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니까, 한국조선해양은 조금 더 먼 시계열에서 어쨌든 글로벌 1위라는 최대 규모의 조선사가 되는 거니까 그 안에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을 거고. 근데 어쨌거나 지금 현대중공업이 오늘 상장했는데 아까 보니까 한 10조 원 정도인데 변동성이 아주 컸어. 오전에는 너무 비싸니까 어쨌든 10조라는 게 비싸다라고 느껴질 만한 가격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쭉 내려오다가, 그러니까 한국조선해양 주주들은 이제 이걸 팔고 현대중공업을 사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제 현대중공업의 주가가 또다시 오르고 한국조선해양은 빠지고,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어쨌든 IPO를 통해서 큰 금액을 증자했으니까 되게 좋은 환경인 건 맞지만 주주들한테 굉장히 안 좋은 거지.
네. 네. 특히 한국조선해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악재죠.
그치.
그게
어쨌든 할인율이 계속 적용되니까. 근데 어쨌든 글로벌 1위 조선사가 된다라는 가정하에 포트폴리오에 담아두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떤 이슈가 나오든 크게 별로 흔들릴 요소는 아닌 것 같다.
사실 예정된 악재긴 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예정된 악재가 터지면 한국조선해양 입장에서 현대중공업이 상장하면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정됐던 거라서.
그치. 원래는 그 기간 동안 많이 할인율이 적용되면 오히려 반등하는 경우가 있지.
네.
재료 소멸이라는 이유만으로.
그쵸. 사실 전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많이 떨어질 줄 몰랐는데 오늘 거의 11%가 떨어졌거든요.
그러게, 나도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지. 왜냐면 그 전에 어느 정도 주가가 많이 떨어졌었고 조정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봤을 때 조선 살려면 그냥 현대중공업 사야겠다라고 많이 의견을 받는 것 같아.
조정을 받았는데. 그래서 한국조선해양을 팔고 다 넘어갔구나. 미리 팔았을 수도 있는데 당일 급하게들 많이 파셨네요.
그런 것 같아. <laughs> 굳이 이렇게까지 기다려서 팔 이유는 없었는데 뭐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이니까.
그러면 오늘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추석 동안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제가 추석 동안 올라갈 영상들을 찍어봤는데 쉬는 시간 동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연휴 잘 쉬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